네.
이해가 안 될 정도의 종국이네요.
자, 빠르게 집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. 흑이 46집이 났고요. 백집은 38집인가요?
37집.
37집.
그러니까 지금 반면 9집인
네.
거죠.
네. 생각보다 이 반집 승부는 또 아니었네요.
그러니까 지금 마지막에 지금 끝내기를, 그러니까 서로 어차피 승부하는 무관하다 보고 빨리 지금 처리를 한 거고, 참 이해가 안 되네요.
네. <laughs> 정관장 황진단의 한승주 선수가 흑 두 집 반승을 거두었습니다. 류민영 선수 마지막에 기회가 온 것 같은데요. 그 기회를 잘 살리지 못했습니다. 한승주 선수 행운이 따랐습니다.
이거는 그러니까 한승주 선수한테 운이 많이 따랐다고 봐야 돼요. 그러니까 많이 유리했던 바둑을 끝에서 수가 났기 때문에 평소 같으면 충분히 역전이 돼야 되는데.
네.